샬롬, 복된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2장 1절로 20절의 말씀, 시작이 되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어제 본문에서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애굽에 있으리라 마지막 경고를 합니다. 왜 전무후무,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큰 부르짖음이 생긴다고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장자의 죽음, 더 나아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들의 죽음이 이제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거였죠. 바로왕 앞에서 모세는 이 마지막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와버렸습니다. 왜 심히 노하며 나왔을까요? 이 마지막 경고에도 불구하고 바로왕은 여전히 자신의 생각을 꺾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전히 자신의 아집과 고집 가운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마지막 경고를 하고 난 이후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자, 여기서의 애굽 땅은 어떠한 곳입니까? 억압과 압제, 신음과 고통의 소리가 있던 곳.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땀 흘림과 더 나아가 피 흘림이 있던 곳. 또한 더 나아가 이 애굽 땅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너무나도 놀라운 이 기적, 하나님의 그 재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돌이킴이 없던 곳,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 곳, 이곳이 바로 애굽 땅이었죠. 바로 그 땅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2절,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자, 니산월이죠. 종교력으로 이때가 1월이 됩니다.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시작이 되게 하라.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시작이 되다. 여러분, 저는 어떠한 일들을 할 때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왜 그렇게 시작했는가에 대한 특별히 처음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 첫 단추를 잘못 끼면 마지막 단추 다 엉켜버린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포인트가 어디에 있습니까? 처음이라는 거죠. 첫 출발.
이것은 비단 단추를 꿰매는 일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 가운데도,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 가운데도 이 처음 그 동기가 무엇이냐, 시작이 무엇이냐, 첫 출발이 어디냐, 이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열심히 살아요. 그런데 그 달려가는 과정 속에 늘 좋은 것만 있더냐? 그렇지 않아요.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의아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생깁니다. 내 마음에 불편한 일이 생깁니다. 물론 이것만 있느냐? 아니요. 반대로 기쁘고 감사하고 정말 눈물겹도록 감격스러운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희노애락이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한 일들 속에 우리가 시작하고 출발해서 막 달려가고 있잖아요. 좋은 일들이 가득가득하면요, 자칫하면 교만, 자만에 빠지게 되고, 나쁜 일들이 가득가득하면 좌절과 절망 가운데 더 이상 안 나가게 되고, 자, 이 두 양 갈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는 지금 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거, 이 양 갈래의 길 속에서도 끝까지 내가 그것을 향하여서 달려갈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느냐? 저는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왜 목사가 되었느냐? 로마서 6장 13절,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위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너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 말씀이 저의 마음 가운데 정말 저를 부르시는 말씀으로 제가 붙잡고 목사가 되었단 말이죠. 목사가 되면 마냥 좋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자, 이 예수호매실교회가 어찌하여 시작이 되었던 것이냐? 빌립보서 2장 22절 말씀. 복음을 위하여 아버지가 자식과 함께 기꺼이 수고하였느니라. 복음을 위한 수고로 아버지와 자식이 하나 되어 나아가는 그 말씀이 저에게 있어서는 이 분립개척의 시작, 그리고 그 길을 내가 또한 걸어가야겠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이 두 출발점이 있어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의아함이 있을 때, 또 반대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할 때도 저는 이 두 말씀을 늘 좀 기억하며 나의 나됨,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가, 이것이 이렇게 되기까지 그 출발점이 어디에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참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고 다시 한번 저의 마음 가운데 다지는 그러한 일들을 종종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2절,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자, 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시작하고 있는 이 달은 어떠한 달이었습니까? 우리는 알고 있죠. 유월절을 얘기하는데요. 11절로 내려가 보시죠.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허리에 띠를 띈다. 이것은 어떤 일을 할 채비를 다 갖추었다. 준비를 갖추었다. 만반의 준비를 다 했다. 이런 뜻입니다. 발에 신을 신고. 신을 왜 신어요? 어떤 일이 있을 때 당장 내가 뭔가를 하겠다라는 액션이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만반의 태세, 군인들이 마치 전쟁에 나가기 전에 완전 무장하고 이제 명령을 기다리는 바로 그 모습이란 말이죠. 급히 먹어요. 여유 있게 만찬을 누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급히 먹어요. 왜 이렇게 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유월, 넘어가다, 지나가다, pass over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왜요? 12절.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은요, 마지막 이 장자의 재앙을 통하여서 애굽 사람들 가축에 처음 난 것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애굽 온갖 신을 다 섬기는 다신교 국가였죠. 탐욕이었다니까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자 하는 인간의 그런 욕망의 이야기가 다신교로 나타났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이러한 재앙을 통하여서 엄중하게 그 모든 것들이 잘못되었다. 분명하게 심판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할까요? 스스로 있는 자다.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영원성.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절대성. 영원부터 영원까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변함없음, 하나님의 절대성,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모든 만물의 근원이시요, 모든 만물의 주관자시요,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왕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나는 여호와라. 예, 그 부분을 밝히 보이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자, 이렇게 시작 출발점이 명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이것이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출발이어야 했습니다. 힘들고 어렵다고요? 이 유월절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가 골고다 언덕에서 자신의 몸을 깨뜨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유월절이에요. 처음이에요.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우리가 이루어져 났는지를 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17절로 내려가 보십시오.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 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유월절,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일주일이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 그래서 이거는 하나로 뭉쳐서 보시면 됩니다. 유월절, 무교절을 하나로 모으시면 돼요. 중요한 것은요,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여러분, 시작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이것이 분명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대대로 그것을 기념하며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결론이에요. 다시요. 시작이 어떠한가, 이것에 대한 분명함이 있을 때 그 이야기는 기념하며 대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처음 시작, 왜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왜 그 일을 하고 계십니까? 왜 예수호매실교회를 다니고 계십니까? 그 시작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동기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이 분명해야 돼요. 그래야 할 때에 이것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고 오히려 정말 개선하며 더욱더 상승 곡선을 타며 우리의 성화와 우리의 성숙과 성장을 이루게 되어지는, 대대로 기념하게 되는 그런 출발이 된단 말이죠. 바라기는 우리들의 모든 신앙의 출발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과정 속에 우리가 함께 주의 몸된 이 예수호매실 교회를 통하여 그러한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 나아감으로 대대로 기념하기를 원하고요. 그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얼마나 분명한지를 우리가 함께 보게 되는 그런 주의 귀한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너무나 큽니다. 우리들의 출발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시작이, 출발이 왜 그렇게 했느냐. 이것이 분명할 때 우리는 대대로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오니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 청년부 수련회 이루어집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한 주간은 제가 휴가여서요. 현장의 새벽 예배는 좀 쉬겠고요. 하지만 영상은 계속 되어집니다. 특별히 다음 한 주간은 어떻게 성경을 읽을 것인가, 제가 조금 특별한 모습으로 함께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실제적으로 어떻게 성경을 읽을 것인가에 대한 하나씩의 포인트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또한 내일 8월 첫 주 주일 예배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